졸려. 안녕하십니까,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그 롯데월드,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 몰에 왔는데 콘서트가 하나 있어서 왔습니다. 오케스트라 콘서트인데 애니메이션 OSTD? OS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정신이 없네. 애니메이션 OST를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그게 있어서 왔습니다. 지난번에 그 디아블로 콘서트 왔을 때 다음에 할 콘서트들 이렇게 그 팜플렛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애니메이션 OST 콘서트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우리 그 십덕 멤버들이랑 같이 왔습니다. 강퀴님, 포니님, 헤일씨, 저랑 이렇게 해가지고 넷이서 보도록 했는데 약속 시간까지 한 20분 정도 남아가지고 치킨 와플 샌드위치 파는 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점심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콘서트홀을 여러 개를 가봤는데 사실 예전부터 클래식 공연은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뭐 예술의 전당에서 하는 클래식 공연 이런 거 많이 보고, 세종문화회관에서 하는 거, 삼성 블루홀은 조금 조그맣긴 한데 그래도 거기서 하는 거 많이 봤고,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그 애니메이션 오케스트라 이런 거를 안 했었대요. 예전에는 이걸 한다 그러면 클래식 연주자들이 우리가 왜 이런 걸 연주해야 되자라는 기조가 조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로 공연 시장이 조금 많이 악화가 되면서 이걸 전문으로 하는 쪽도 늘어났는데 게임 회사가 이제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쪽 공연이 많이 늘어났다. 실제로 제가 게임 회사 하는 오케스트라를 많이 가봤어요. 한국에서 했던 거는 거의 대부분 가봤는데, 특히 그 경희대 새천년홀인가? 거기 있잖아요. 예전에 뭐 롤대회도 하고 이랬는데 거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게 많은 공간이고, 제가 그때 원신 때문에 한번 갔었는데 거기는 단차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2층, 3층 좌석에 앉으면 되게 절벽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는 저한테는 최악인 그 공간이고, 오늘 가는 롯데 콘서트홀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진짜 새 건데 가장 최근에 지어진 게 아닌가 라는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그 디아블로 할 때도 느꼈는데 괜찮더라고요. 일단은 카네기홀 같은 느낌으로 홀이 동그랗게 위치가 돼 있어가지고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음식 나왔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와플 샌드위치입니다. 이거 어디서 봤냐고 하면은 침튜브입니다. 유튜브의 영향력이 이렇게 크다. 치킨이 들어있는 샌드위치다. 와플 사이에. 이거 치킨하고 와플은 미국 남부의 소울푸드죠. 오늘 일정이 빡빡합니다. <clears throat> 이거 먹고 2시부터 4시까지 공연이고, 5시에 이자카야 가서 밥 먹기로 했고, 7시까지 먹고 8시까지 집에 가서 롤대회 하는 거 있는데, 롤대회 오늘 실력 좀 알아본다고 내전하기로 해가지고 8시부터 내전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어제 내전하는 걸 봤는데 새벽 6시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10시간 정도 롤을 해야 되지 않을까. 매우 기쁘다. 좀 이따가 이제 멤버들하고 얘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안녕.
공연 어땠나요?
아, 좋았죠. 저는 탄지로의 노래가 제일 좋았습니다.
그래요?
개인적으로.
어떤 점이 좋았죠?
눈물이 나왔어요. 그렇다면 증명된 게 아닐까요?
눈물이 나왔다고?
네, 스즈메 OST도 되게 좋았어요. 옆에서 보시지 않았나요? 저 우는 거?
맞아요. 전혀 울지 않았나요?
저는 전혀 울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제일 좋았던 건 말이죠. 눈물을 자극하는 것보다는 이제 우리 강영근 브라더후드. 아, 웅장함이 좋았습니다.
웅장함이 좋았다.
네.
저도 탄지로랑 스즈메가 제일 좋았는데요.
여기 약간 감성 라인이네?
네.
<laughs> 갑자기 저 사페 아닙니다.
아, 근데
저는
탄지로의 노래가 그 처음에 제 기억으로는 그 탄지로가 이제 가족이 all kill 당하잖아요.
사페는 여기였네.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나와서 이제 쭉 나오던 노래로 기억하거든요.
지난번부터 계속 이 오타쿠의 안 좋은 면을 계속 보여주는 부분인데.
근데 거기서 이제 되게 감성적인 파트잖아요. 이렇게 동생이랑 같이 살아남아가지고. 네.
좋습니다. 저는 원피스가 제일 좋았습니다.
정글
아, 원피스.
3대 장대만 어떻게 참을 수가 없었다.
아, 3대장
아, 근데 개인적으로 그것도 좋았는데 저도 민폐 짓을 해버릴 뻔했어요.
너무 잘 어울려. 뭐야?
뭐요?
나루토 사스케를 외쳐버릴
아, 아까 이거 아니야? 이거잖아 이거. 밥 먹으러 왔습니다.
800개 먹는 사람이.
저희 그 음료 주문 좀 하겠습니다. 레몬 사와 하나 하고요. 마차 하이, 우롱차 아이스 2잔 하고요. 미도리 사와 한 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몬 사와, 미도리 사와. 네. 저는 네기마 하나 하고요. 세세리 하나 하고요. 난코츠랑 하츠 주세요. 네. 이건 뭐죠? 감자 샐러드 드십시오. 사이드입니다.
이건 뭐야? 빵인가?
모르겠어. 눈 엄마 손 파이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써면 돼.
이거 맨날 애니에 나오는 거잖아 이거.
아, 그래요?
그래요?
감자 사라다 아니에요?
감자 샐러드.
이거 맨날 그 술집 가면 나오는 거 아니야?
응. 아니, 미국은 진짜 그 <clears throat> 채소야. 그냥.
아, 진짜요?
응, 채소 개념이야.
감자튀김도 그럼 야채로 진짜 분류하는 거예요?
실제로 감자튀김은 vegetarian이야.
건강한 식품이네.
아니, 진짜라니까? 건강식이잖아. 무시하는 거야 지금 감자?
그러니까 튀겼지만 이 녀석의 본질은 감자다.
아까 안 그래도 그 감자 맥주도 있더라고요.
감자 맥주?
네.
감자는 술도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요.
그래, 감자는 밥에서도 넣어 먹고, 피자에도 넣어 먹고, 빵에도 넣어 먹고, 그냥도 먹고, 튀겨도 먹고, 삶아도 먹고, 구워서 먹고.
전에 그 고깃집을 갔었는데 감자 샐러드가 서비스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길래 그냥 나오자마자 한 입 바로 먹고 다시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laughs>
그럼 괜찮아. 내 식당 아니니까.
감자가 궁극의 식품 아니에요?
감자 최고지. 단술만 마셔.
나폴리탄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까요?
네.
나폴리탄은 나폴리에는 없는 음식이에요. 일본식 옛날 케찹 스파게티예요. 제육 같은 거예요. 남자들이 훨씬 좋아해요.
아,
<laughs> 소세지, 케찹 이런 맛, 소야볶음 그런 맛이라서. 그리고
이거 나폴리탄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약간 돼지처럼 먹을 수 있잖아.
맛있게 생겼다.
아무 생각 없이.
집에 가서 케찹으로 만들어 봐야겠다.
하나씩
감사합니다.
이거의 포인트는 케찹을 볶는 거야. 그래서 약간 신맛이 좀 날아가고, 케찹을 볶을 때 소시지랑 이 피망이랑 같이 볶는 거야. 이 소스에 피망이랑 소시지 향이 배어.
피망 진짜 맛있어, 이거 들어가는 거.
보통은 얇은 게 많아요. 얇아서 이렇게 돈가스, 얇은 돈가스처럼 먹는 게 많은데 제가 두꺼운 걸 좋아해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대신에 일을 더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안 데워 먹는 게 좋아해가지고 안 데워 먹었거든요, 맨날.
그리고 flatbread가 제일 살이.
닭가슴살인가요?
네. 저는 퍽퍽한 걸 좋아해서.
왜 여기까지 와서도 닭가슴살을 먹는 거야? 집에 많잖아요, 엄청.
맞아요. 40개인가 있어요.
그럼 그걸 먹으면 되잖아요.
아니 근데 저는 그 관리 차원이 아니라
닭가슴살 또 사세요. 내일 내가 파니까.
진짜 좋아요. 아 진짜요?
네.
그 쿠폰 같은 거 주나요? 할인 쿠폰?
할인 쿠폰은 아니고 개당 1,600원에 팔죠.
네. 개당 1,600원. 뭐 지인 8% 할인 이런 거 없나요?
네.
많이 살수록 이득이.
8% 더 내세요 그냥.
도움이 전혀 안 되네요, 이 사람. 지인을 강탈하려고 할 생각만 하고 있어, 지금. 지인의 지금 뭔가 그 잘됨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8% 내세요 그냥.
아쉽네.
<laughs> 링크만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마저 먹고 갈 때 다 시킬게요.
쌀비 소금구이를 준비했는데.
밥 먹고 헤어졌습니다. 남자들 넷이서 만나서 신나게 얘기하고 먹고 떠들었는데 술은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는 게 신기하다. 제가 가는 모임은 셰프분들 모임도 그렇고 배도라지도 그렇고 오늘 모임도 그렇고 다 술을 안 마셔. 그래서 너무 좋아. 제가 예전에 사회생활하고 요리사 생활할 때는 같이 일하는 분들이 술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뭐 고깃집 같은 데서 이제 불판이 나오기 전에 소주를 막 4병씩 마셔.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저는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막내였고 막 이랬으니까 열심히 마셨는데 지금 하는 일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런 건 너무 좋다. 크리에이터 이런 생활이 뭔가 위아래가 없는 게 진짜 좋다. 앞으로도 쭉 이런 일을 하면 좋겠는데 오늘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것도 사실 뭐 스트리머라 그래도 별로 다를 거 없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었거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그냥 평소랑 똑같아요. 청소기 돌리고 뭐 작업실 와가지고 작업실 청소 좀 하다가 나가서 밥 먹고 이제 다시 들어온 거예요. 바로 또 들어가가지고 방송을 켜고 또 롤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런 게 그냥 일상이거든요. 일상이라 가지고 그냥 재밌게 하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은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면 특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 6년 전부터 계속 이렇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오늘처럼 여유롭게 나가서 밥을 먹기보다는 대부분의 활동들이 일정을 미리 잡아서 여기 가서 이 촬영하고 저기 가서 이 촬영하고 다시 몇 분 내로 어딜 가서 뭘 하고 약간 그렇게 살았는데 요새는 좀 그때보다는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도 좀 가벼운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가벼운 영상이 좀 섞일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거를 컨텐츠로 생각하지 않았어요. 야, 무슨 뭐 하루 일상을 하는 게 컨텐츠냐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생각을 좀 내려놔야 돼. 지난번에 여러분 제가 그 호요랜드 갔다 온 영상 올라갔었잖아요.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그 구독자가 무려 요리 영상으로 들어온 사람들 중에 150명이 빠져나갔고요. 그 영상으로 150명이 새로 들어왔어요. 선순환, 제가 원하는 흐름. 구독자 수는 그대로지만 그런 잡스러운 걸 봐주시는 분이 늘고 이제 요리로 들어오신 분들이 나가고 있다. 훌륭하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거를 가속화해서 올려야 된다. <laughs> 그래야지 내가 이제 작은 유튜버로 <laughs> 계속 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종종 올라갈 것 같고, 오늘 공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항상 이런 십덕 공연 굉장히 많이 가는데 오늘 갔던 곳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고, 아쉽게도 더 팜플렛을 찾아봤는데 비슷한 공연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내년 더 봐야 될 것 같고, 니케 콘서트를 예약을 또 성공을 해서 내년 2월 달에 가게 될 텐데 안타깝게도 평화의 전당에서 합니다. 그래도 이번에는 좀 2층 자리 가운데 부분을 얻을 수 있어가지고 거기는 어떨지. 왜냐하면 그전에는 1층 시야 제한석에서 봤고요. 그 다음에는 3층에 정말 끝자리에서 봐가지고 그 두 가지 경험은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약간 좀 고소공포증도 났고 앞에 안 보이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공연들 열심히 가보려고 하는데 빨리 그 둘째가 커서 이런 공연들을 아내랑 좀 다녔으면 좋겠다. 아내랑도 예전에는 뮤지컬을 굉장히 많이 보러 다녔었는데 아기를 같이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거는 이제 저밖에 못 가는 게 좀 아쉽다. 우재가 좀 빨리 더 커서 뮤지컬 같은 걸 다시 보러 갔으면 좋겠다. 저는 뮤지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더 길게 찍고 싶은데 그 8시까지 우리가 모이기로 해가지고 또 안 가면 안 됩니다. 기다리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방송을 키고 여러분들 만나도록 할게요. 저희 오늘 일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비슷한 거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항상 덕분에 이렇게 재밌게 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